혜원 누나 드디어 뉴스타트를 졸업했네요. 특별히 영상편지와 함께 치유의 기도도 함께 보내려고 합니다. 졸업 선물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것은 선물은 정말 신령한 것이고 보이지 않는 것이라 했으니 누나를 향한 이 동생의 아낌없는 마음을 보내드립니다. 시편 23편을 통해서 누나가 치유함을 얻고 회복함을 얻고 다시금 새 인생의 황혼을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의 기적과 치유와 놀라움으로 시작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보내드립니다. 찬양과 함께 보냅니다. 여호와는 혜원 누나의 목자시니 혜원 누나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혜원 누나를 푸른 풀밭에 뉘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혜원 누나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혜원 누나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혜원 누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혜원 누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혜원 누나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혜원 누나의 머리에 부으셨으니 혜원 누나의 잔이 가득 넘치나이다. 혜원 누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혜원 누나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할렐루야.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혜원 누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치유의 빛이 혜원 누나의 그 직장 암의 그 암덩어리가 깨끗이 떨어지고 또 소멸되어서 다시는 이 직장암의 고통으로부터 신음하고 절규하는 일이 있지 않도록 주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시 한번 능력의 이름, 치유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혜원 누나의 직장암은 이 시간 깨끗이 소멸될지어다. 깨끗하게 씻겨질지어다. 오늘부터 우리 혜원 누나의 지나온 삶의 모든 고통, 아픔, 모든 두려움, 어둠들은 이 시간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이 시간 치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혜원 누나의 삶이 이제 새롭게 베레시트, 새로운 창조가 이루어졌음을 선포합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 평화의 터가 우리 혜원 누나의 그 신비의 마음 성전에 가득 채워졌음을 이 시간 선포합니다.
천국이 되었음을 이 시간 선포합니다. 우리 혜원 누나를 사랑하시고 치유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 혜원 누나에게 복 주시고 혜원 누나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 하나님 우리 혜원 누나에게 얼굴을 비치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 하나님 우리 혜원 누나에게 얼굴을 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누나, 오늘 10일간의 긴 여정, 천로 역정의 기간이 끝났어요. 오늘부터 새로운 출발, 뉴 스타트의 시간이 되길 이 시간 축복하며 또 기도하며 찬양의 피아노 소리를 배경으로 시편 말씀과 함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누나를 정말 사랑하고 <laughs> 누나의 그 카톡에 보니까 오늘의 행복만을 구한다는 내용이 있더라고. 그래서 누나가 매일매일 우리에게 만나를 주시는 것처럼, 이게 뭐지? 나에게 주어진 삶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말씀으로 이렇게 돌다리를 두들겨서 하나하나 체험되며 확증되어가는 시간이 되길 이 시간 다윗 동생이 간절히 두 손을 번쩍 들고 모세와 같이 누나의 치유와 회복과 또 그 가정의 그 축복을 위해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누나 사랑해요. <laughs> 고생했어요. 이제 마음 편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라 했으니 그 자유함을 누리세요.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laughs>